정신분석학이나 아들러의 개인심리학, 프랭클의 실존주의 상담 이론은 전부 다 상담 영역에 있어서 상담자가 주요한 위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상담자 위주로 해서 내담자의 문제를 해결하거나 조력하려고 하는 그런 상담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담 형태를 상담자 중심의 상담 또는 지시적 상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칼 로저스는 어떤 문제가 있는 상담자가 와서 상담을 했을 경우에 정신분석학을 적용을 해보고 아들러의 개인심리학을 적용을 해보고 프랭클의 실존주의 상담을 적용을 해봐도 내담자의 문제 해결 상태가 전혀 진전이 없다라는 것을 깨달은 것이죠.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로저스는 여러 가지 원인 분석을 하다가 내담자를 중심으로 해서 상담을 진행하는 것이 상담자 중심으로 진행을 하는 상담보다 훨씬 더 내담자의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된다라는 사실을 발견을 했고, 이에 따라서 칼 로저스는 기존의 상담자 중심의 상담과는 노선이 전혀 다른 내담자 중심의 상담 이론을 발표를 하게 됩니다. 이것을 칼 로저스의 내담자 중심 상담이라고 정의를 하게 되고, 이 내담자 중심 상담에는 칼 로저스와 패터슨이 주요한 학자로서 상담 이론의 기초를 잡아가게 됩니다.